미스트롯2 전유진 참가자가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어플에서 1대 하트퀸에 선정되었습니다. 전유진 참가자는 현재 미스트롯2 외국민 투표에서 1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4주 연속 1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시청자들과 팬들이 전유진 참가자를 매우 지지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마찬가지로 미스트롯2 공식 어플에서도 1위를 하며 전유진 참가자의 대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스트롯2 7회 방송에서 메들리 팀 미션을 마친 전유진 참가자에게 박선주 심사위원은 이 무대가 마지막일 듯 이라며 독설을 한 바 있습니다. 이에 전유진을 좋아하는 시청자들은 말이 너무 심하다며 박선주 심사위원을 비난하는 댓글을 많이 작성하였지만 전체적으로 내용을 보면 전유진 참가자를 아끼는 마음에 그러한 심사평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국민 투표에서 1위, 그리고 공식 어플에서도 1위를 하고 있는 전유진 참가자의 다음 무대가 정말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최신 트롯 뉴스를 가장 빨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